와, 톤티다. <laughs> 자, 오늘 해볼 것은 원딜 카타리나고요. 그냥 원딜 카타리나 할 겁니다. 개인행은 친구랑 돌려야 돼서 자랭으로 돌립니다. 근데 저 어차피 둘 다 아이언이라서 크게 의미는 없는데, 일단 bottom bottom 선pick 너무 좋아요. 왜냐, 나는 심, 심리전 하면 되거든. 제일 싫은 베인을 밴해줍니다. 원딜 중에 이동기가 있는 걸 밴해야 돼요, 일단. 왜냐면 순보를 탔을 때 불상사를 일으키지 않으려면 이동기가 있는 밴해야 되는데, 루시안 베인 두 개가 있는데 루시안은 대시밖에 없기 때문에, 아, 이즈리얼도 있구나. 이즈는 스킬 판정이 무조건 그 맞춰버린 판정이 아니기 때문에 밴 안 해도 되고요. 카타리나 선pick하면 상대가 당연히 미드 카타리나인 줄 알죠. 피지pick 했잖아요. 역시나 서포터 그대로 픽하시면 됩니다. 일단 애쉬가 나왔네요. 나쁘진 않아요. 투원딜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너무 좋아요. 저는 아이언의 카타리나, 자 원딜 카타리나 각인데? 이상하다. 저기도 죽을 일 없고 여기도 죽일 일 없고 내려왔죠. 저도 같이 빠지면 돼요. 죽을 일이 있네요. 일단 카타리나의 초반 좋은 역은, 좋은 점은 라인 유지력이 끝내준다는 거예요. 포션 세 개이기 때문에 보통 원딜 포션 하나죠. 네, 얘는 세 개입니다. 그리고 얘도 씨에스 세 개를 다 먹을 수 있고요. 상대가 건들지만 않는다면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일 렙 때 교전은 굉장히 불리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일 렙 때 서포터가 끌린다, 내가 끌리거나 서포터가 끌린다, 죽은 거예요. 이건 안 끌리는 거죠. 빨리 뺐기 때문에 이렇게 사리면서 받아 먹으면서 해줘야 돼요. 처음에는 친구랑 같이 하는 게 아니라면 받아 먹으면서 그냥 크세요. 처음에는 그게 답이에요. 제가 뭐 말씀드릴 게 없어요. 처음에는 미드랑 똑같습니다. 아, 미드는 선 이 렙을 찍는 게 중요하지만 카타리나는 선 이 렙을 찍을 수가 없기 때문에 불가능해요. 그냥 상대가 진짜 뭘 잘못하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, 상대가 진짜 사리지 않는 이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선 이 렙은 안 찍습니다. 그 대신 이렇게 순보를 하나씩 먹어주고, 맞는 거 상관없어요. 어차피 포션 세 개니까. 자, 이거는 순보를 안 먹어줄게요. 끌 수 있기 때문에. 방금 옆에 있죠, 쟤도. 그런 경우는 안 먹습니다. 순보로 딱 처음에 순보 그냥 써주세요. 어차피 지금 러포터라서 한타 교전 걸, 열릴 일이 거의 없거든요. 불치면 순보를 좀 아꼈을 수도 있는데, 씨에스를 포기했을 수도 있는데, 지금 러포터라서 그냥 씨에스를 먹는 걸로. 아, 뭐하냐. 끌리면 안되지. 이거 땄다. 땄다. 어, 혹시 못 딸까봐 점멸 썼는데 땄죠. 썬더 뭐지? 아씨, 람디 썬더. 아, 아, 블루. 아, 진짜 애들 왜 이러지? 인교? 좋았죠. 이거는 럭스 지금 애쉬 킬각인데 엑스피 이백 몇 남았네요. 앞으로 좀만 넣으면 되는데 애, 애쉬가 대기했다가 이거 육립 찍고 바로 들어가면 딸 수도 있건데, 아따. 럭스가 잘해줬어요. 카타리나를 원딜 하시면 최대한 킬을 먹으려고 노력하세요. 그냥 어시만 드시잖아요? 그럼 게임 망해요. 진짜 장담하는데 게임 망해요. 진짜 어시만 드시면 게임 망합니다. 씨에스 오는 거 봐서 바로 들어가지고 이렇게 위험만. 야, 너무 잘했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무빙해서 글씨 그랩 안 받게 항상 조심하시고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건 딸 수 있으니까. 완벽. 총검은 쓰셔야 합니다. 꼭. 이더블유큐, 아, 이더블유큐. 총검이 또 들어가야 하는데, 왜냐하면 총검을 써야지 정복자 십 스택이 쌓여요. 그래서 꼭 쓰셔야 합니다, 여러분. 이거는 안 쓰면 안 돼요. 총검 안 쓰면 정복자 안 쓰는 이유만 못합니다. 총검 사놓고 안 쓰시는 분들은 이거 습관 들이셔야 돼요. 반피. 원데이만 못 가게 해놓을게요. 자, 삼 초 남았죠? 아, 오, 이 초? 일 초. 상대 킬각이다. 아,
포탑 방패가 곧
지금 신발이 저가 먼저만 나와서 따라잡을 것 같은데, 아, 너무 아깝다. 아, 너무 아깝다. 트런들 오면 호응해줄 수 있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야야야, 아니 왜 저기 안 타죠? 아, 뭐야, 십오 썰에 혼났죠? 즈즈.
승리.
We will find a way. We will find a way. We will find a way.
Don't tempt me, I'll find a way. Don't break me, I'm here to stay. All these dreams go passing by. We'll find a way to bring back sunlight. Don't tempt me, I'll find a way. We will find a way.